헐, 누나 컷 하셨네.
머리 끝까지.
누군지 모르겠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맞습니다. 태니미 때 유키무라를 해주셨던 저희 노짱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민혁인 것 같아.
야식 먹으면서 보리차에 탄산 들어간 거 먹으면서
안녕. 민혁입니다.
음. 좋아.
안녕.
안녕하세요.
요, 시서시부리. 아이, 콘니치와.
곤방와.
아, 콘니치와. 곤방와. 저분은 외국 사람이셔.
음.
기타 하시는 분은 외국 분이시고.
이라샤이마세.
<laughs> 이러시마세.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우선 간단한 대화를 할까?
시작해봅시다.
음.
안녕하십니까. 호시노 이노리입니다. 오늘은 방송은 노짱님과 함께 일본 정보와 일본 코스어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짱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반가워요. 부인, 부인.
<laughs> 열심히 오늘도 재밌게 촬영을 합시다.
음.
저희가 이번에 일본 여행을 갑니다. 이제 며칠, 다음 주죠?
음. 다음 주 목요일 출발이죠.
네, 다음 주 목요일 날 출발입니다. 하트 thank you! 하트 눌러줘!
日本行きます.
<laughs> 行きます! 行きます! <laughs> 일본을 갑니다. 그래서 한 5박, 뭐지?
楽しそうですね.
네, 楽しみ. 楽しみ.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5박 6일 동안 일본 여행을 갔다 올 예정입니다. 이번에 Halloween 행사가 꽤 있어서 Halloween 행사도 다녀올 예정이고, 이케부쿠로 등 아무 재밌는 덕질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음. 음. 아키하바라, 이케부쿠로, 그리고 신주쿠, 뭐 기타 등등 여러 곳을 가고, 그리고 그 뭐지?
신주쿠!
지브리 스튜디오 박물관도 가고요.
지브리도 다녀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온천도 갑니다. 온천도 가고 온센.
온천, 언제 갔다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도키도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 날은 일본 저희 지인분 정말 사랑하는 우리 땡 리응짱님 집에 묵어서 일본 집에서 지내고, 그리고 나머지 일정들은 대부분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일정이 진행될 것 같아요.
리을 이응. 그래서 민폐를 끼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민폐를 끼쳐서 재밌게 <laughs> 놀다 올 예정이므로 그래서 열심히 그럴 예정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일본 여행 가서 촬영도 하고 스튜디오도 갈 거고 저희가 방송도 할 거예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십시오. 그래서 중간중간 재밌는 우리의 덕질 여행을 생중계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일단 먹고.
먹자.
일단 먹고.
만두. 군만두. 아, 군만두 아니지. 교자만두 구웠어요. 쩝쩝거리죠. <laughs> 얌전히 먹어. <laughs> 얌전히 먹어. 선물 없나요? 니 하는 거 봐서요.
<laughs> 아, 저 오빠
<laughs> 누군지 몰라도. 언니. 아. はい.行きます.
일본에 갑니다.
はい.
일본에 갈 예정이고, 저희 선물 없나요 하신 분은 그때 우리 영국 오빠 티켓 도와줬던 오빠.
아, 그분이시구나. 그거는 이노리가 알아서 챙길 겁니다. <laughs>
오빠 돈 줘. 돈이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 같은데 누구지? 이 시간에 어서오세요. 이라시아이마텐.
Come on, baby. <laughs>
<laughs> 저희가 시간이 12시가 되어서 야식 먹방과 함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송할 때 하트가 많이 눌러지면 그 하트가 얼마나 그게 누적이 돼서 내가 총 받은 하트 수가 나오더라고.
아, 그래?
그래서 하트를 엔간하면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laughs>
야, 저거 누르는 것도 일이야. 나도 했잖아.
그렇지, 힘들지.
장난 아니야.
아, 그럼 알지. 고맙다.
손가락 관절염 걸릴 뻔했어, 내가 저거 누르다가.
고맙다. 정말 고맙다. 아, 노래가 안 나오네요.
오늘 1000개 채울 거야. 오. 아, 역시 우리 미영.
특별 게스트. 1000개가 뭐야. <laughs> 옆에서 싸운다.
눌러주세요.
<laughs> 오늘의 하트상을 줘야겠네. 아, 진짜. <laughs> 애들끼리 <laughs> 다 난리 났어.
아, 근데 저거 누가 많이 눌렀는지 정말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그러면 진짜 일본 갔다 와서 선물 사다 줄 텐데.
아, 좋지.
로이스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
초콜릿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
손가락 아파? 좀 쉬어요. 진짜 관절염 걸려요, 손가락에.
초콜릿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
있더라.
있어? 에이, 나니, 난데.
만두 식으니까 맛없어.
그래도 먹어야 하느니라. 먹어야 하느니라. 열심히 오락실. 열심히 대화와 함께 먹으려고 가려고 예정 중입니다.
아유. 언니 아, 지금 한참 바닷물이 가장 많이 들어올 때, 뭐라고 해야지?
예?
물이 많이, 수위가 높아질 때인데, 소래포구가 시장이 바닷물이 다 들어온 거야.
아, 진짜? 민물이죠? 아, 민물이죠.
민물이 시장 안까지.
그러면은 거기에 난리 났어?
난리 났지. 근데 그게 구시장이지, 신시장, 요즘 뭐 새로 생긴 그 종합어시장은 아니고, 옛날 제일 그쪽.
아, 옛날 쪽만?
바다 바로 옆에 있거든.
옛날 그분들만 완전 피토하게 생겼네.
근데 밀물 시간에만 맞춰서 안 가면 돼.
아, 그래? 저녁 시간이고 오후 시간 아니야?
네, 거의 오후 시간에 물 들어오지?
응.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소래포구 가실 분들은 그러주세요.
참고해주세요.
응. 노짱님 손짓하는 이게 좋대요.
아, 진짜? 내가 무슨 손짓을 했지? <laughs> 감사합니다. 일본 정보. 빠밤.
빠밤.
자, 이제 몇 가지 일본 그 코스어나 코스 행사장, 그리고 그런 행사장의 규칙, 예의, 제가 알고 있는 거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이게 100% 다 맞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응.
우선은 제가 갖고 있는 정보, 그리고 제가 들은 거, 일본에 사시는 분들한테 들은 거로 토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응.
자, 우리나라는 코스플레이어, 즉 코스어라고 줄여서 부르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 코스어라고 안 부릅니다. 레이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레이어, 호시노 이노리 레이어 상 이렇게 부릅니다.
응.
그래서 코스어, 즉 레이어입니다.
응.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는 뭐 카메라 찍으신 분들은 뭐라고 부르죠?
사진사.
그리고 또
포토.
<laughs> 자, 사진사라고 하죠.
응.
근데 일본에서는 사진사라고 안 하고, 사진사를 카메라상이라고 부릅니다.
응.
네, 카메라상.
응.
누구 카메라상? 뭐 촬영할 때도 카메라상 뭐 어쩌고저쩌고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저도 일본에서 촬영을 했을 때도 어차피 뭐 제가 일본어를 못하지만 옆에서 다 통역을 해주시는 분이 계셨기 때문에 편하게 했고, 뭐 약간 좀 이야기가 새는 거지만 저희가 일본
네?
이케부쿠로 Halloween 축제를 촬영을 하면서 길거리 코스를 할 수 있어요.
응, 응, 응.
그 날인데 정해져 있는 가게들이 있어요. 조인돼 있는 곳만 들어갈 수가 있고 그 외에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카메라가
카메라에서 커커커커커 사진 잘 찍으주셨단 말이 되겠군요. 응, 응,
네, 뭐 그쵸. <laughs> 그리고 그 정해져 있는 행사장 뭐 조인돼 있는 곳만 들어갈 수 있는데 그곳이 아닌 다른 곳에는 아예 안 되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몰래 몰래 행사장이 너무 바글바글거리면 어떻게 하죠?
응. 공동 화장실을 가던가, 집에서 입고 오던가,
몰래. 그쵸. 몰래 몰래 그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오고, 몰래 몰래 하고 오죠.
위에 뭔가 겉옷을 입고,
근데 일본 분들은 굉장히 잘 지킵니다. 그런 거를 어기지도 않고 어기는 사람을 경멸하는 눈으로 쳐다보고 그 사람을 <laughs> 이짐에 그치.
전혀는 뭐지?
그런 식으로 하죠. 굉장히 잘 지켜서 줄을 아침부터 서서 입장표를 받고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고 메이크업을 그 안에서 다 하고 나오는데 한국보다 행사 시간이 짧은 곳이 많아요. 우리는 뭐 아침에 가서 오후 뭐 6시쯤,
네, 5시, 6시쯤. 무대까지는 6시까지.
6시쯤 끝나잖아요.
응.
6시, 7시. 근데 일본은 뭐 10시에 시작해서 낮 4시에 끝난다든지 그런 행사가 많아요.
아, 어.
그래서 아침 일찍 기다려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또 입장만 2시간.
그치.
그리고 또 안에서 뭐 준비하는데 또 한두 시간. 그래가지고 결국 안에서 별로 하는 것도 별로 없고 사람들 막 치여가지고 제대로 코스도 못하는 경우 많다고 하더라고요.
줄 서 또 서야 되니까. 늦게 시작하고 일찍 끝나네요.
예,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럽니다.
코스를 할 수 있는 행사가 좀 여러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큰 행사는 이케부쿠로고 이번에 좀 유명하신 코스어분들도 오고 그리고 런웨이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무대 위에서.
네!
스테이지, 그거는 이제 정해진 사람만.
네! 아, 어.
제가 알기로는 신청한 사람 아니면 뭐 유명하신 분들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패션쇼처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아,
내가 저거는 못 읽겠다.
어,
너무 한문이 많아요.
어, 어, 아, かなひながらひながらお願いします。
응? 응.
응, ひながらお願いします。
오네가이시마스.
오씨.
난 못 알아듣겠어.
아이, 저 빨리 사라졌어, 어떡해. <laughs> 빨리, 빨리 사라졌어. 뜨든. 아이, 평소에 공부.
もっとお願いします. 못 <laughs> 읽었어요.
우주형제 코스프레인지 물어보시는.
아, 우주형제 코스프레? 아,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가서 행사 코스프레를 하긴 할 건데, 어떤 것을 할 거냐면, 저희는 디아볼릭 러버즈라는, 행사를 코스프레를 할 겁니다.
응.
그래서 제가 여주를 하고, 옷을 제가 입긴 했어요.
유이짱.
유이짱. 근데 지금 가발이 틀린 건데, 가발 지금 세팅이 안 돼가지고, 가발이랑 딴 걸 썼습니다. 다른 사람 같죠?
응.
이상한 거죠.
잘 어울려.
아무튼 언니는 다른 걸 할 겁니다. 그래서 역할님이죠, 그쵸?
응. 응? 응, 유이짱 써있네.
아, 유이짱. はい.私は 유이짱. 할 거고.
나는, 토요일은 레이지.
응, 레이지.
그리고 일요일은 슈 할 겁니다.
응, 예, 아무튼 거기서 흡혈 아이들 언니랑 하실 거고, 저는 거기서, 아, 빨아주세요 하는 여자가 되겠습니다.
응.
열심히, 아, 나는 빨리고 있어 이러고 있겠지. 아무튼 그럴 예정입니다.
아, 맞다. 길거리 아무리, 어, 어?
응? 응?
어?
뭐래?
아, 레이지.
아, 레이지. 예, 레이지상.
레이지상.
はい.
레이지상. 나도 읽었어! <laughs> 나도 읽었어! 나도 읽었거든! <laughs>
<laughs> 아, 번역해주고 계셔. 아, 번역해줘요, 그냥.
진작해줘, 진작에!
진작 해주지.
긴 거나 해주지, 긴 거.
긴 거 좀 해줘.
짧은
<laughs> 우리가 못 이겨서. <coughs> 아, 웃겨.
거. 어쨌든, 아이씨, 말하다 까먹었어.
길거리 행사, 길거리 행사.
<laughs> 길거리 행사 할 때 또 유의할 점이 뭐냐면, 자꾸만 이제 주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같은 코스어들끼리 BL을 하면 안 됩니다, BL. 다들 BL 아시죠? Boy lover.
어. 보이 러버즈.
그거를 하면 굉장히 욕을 먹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이제 코스어들 행사라고 해도 이제 길거리 행사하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는 일본인들한테는 굉장히 그게 같은 코스어들끼리도 안 좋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장난으로 벽치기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는 것도
그것도 욕먹습니다.
그것도 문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욕먹습니다. 벽치기, 아, 나 존나 멋있게 찍을 거야! 이랬는데, 욕을 먹습니다.
근데 그게 BL이다. <laughs> BL이면 욕먹어.
그게, 남자 남자면 욕을 먹습니다. 그래서 BL은 안 되고요.
예, 그쵸.
그쵸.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만약에, 사진 찍어주세요 했는데, 서로 양해를 구하지 않고 접촉을 이렇게 신체 접촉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안 됩니다.
맞아. 왜 이래. 이 사람 이상한 것 같아. 나한테 허락받고 팔짱 끼라고. <laughs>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허락을 받고 스킨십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진 찍을 때도 어깨 손 올리는 것조차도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까다롭죠. 나 같으면 그냥 해주고 말겠다.
아유, 말도 마. 아줌마들 장난 아니야. <laughs> 공연 끝나고 내려왔는데 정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때?
아, 그래?
응, 뭐 어때? 해. 그냥 질러.
네, 저희가 더헤이에서 파워레인저 공연을 끝나고 내려왔는데 제가 그때 블루였어요. 근데 헬멧을 쓰고 있고 옷도 이제 다 남자고 하니까 이제 아주머니들께서 남자인 줄 알았나 봐요.
그렇겠지.
사진 찍어주세요 해가지고 포토존에서 딱 사진 포즈를 딱 잡고 아주머니 두 분이 <laughs> 제 앞에 <laughs> 제 양쪽으로 오더니 팔짱을 끼는데 그냥 팔짱들이 아니라 역시 아줌마들 화끈해 화끈해. 아주 과하게 스킨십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어머!
맞아. <laughs> 보통이 아니야, 보통. 막 앞이 다다. <laughs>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아주머니는 내 허리를 완전 감싸가지고 양쪽에서.
가능하네. 이렇게?
<laughs>
내가 더 스킨십 잘한다. 싸우는 건가?
그러게, 너 아줌마지. 너 솔직히 말해. <laughs>
아, 노짱님!
허락받고 스킨십하라고. <laughs>
<laughs> 이렇게 됩니다. 아무튼 그러합니다. 아, 너무 웃긴다.
아, 재밌네요.
아, 재밌네요. 역시.
우리기만 재밌는 거 아니죠?
우리만 죽으면 됐지. <laughs> 아무튼 그러합니다. 응.
아, 그리고 또 뭐 말씀드릴 거 없나?
아니. 안 돼.
이번에 혹시 일본의 Halloween 축제, 이제 이케부쿠로 이런 행사 말고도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거기 어디죠? 신주쿠 말고?
아키하바라? 이케부쿠로?
아니, 저녁에 내가 가자고 했는데. 신주쿠 말고.
뭐였지?
아, 거기 진짜 큰 데 있잖아.
오사카? 안 되는데.
에이, 오사카는 밑에 지방이고.
<laughs> 막 던진다.
어쨌든, 에이, 제가 까먹었습니다. 그곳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Halloween 축제가 열리는 곳이래요. 그러니까 원래 Halloween 축제는 미국에서 탄생한 그런 일종의 명절 같은 거잖아요. 아, 시부야! 맞아! <laughs> 시부야! 정답!
오메데또! <laughs> 상품은 없어.
고자이마.
상품은 없습니다.
가장 큰 축제가 열리는 곳이 미국이 아니라 일본 시부야래요. 거기가 가장 세계에서 큰 Halloween 축제가 열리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면 우리 2002년 한일 월드컵 기억나시는 분?
길거리에 응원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렇게 많아요. 사람들이. 그날은. 정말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많고, 뭐, 일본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한데 모여가지고 코스 하면서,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